띠드버거 한번 하시죠.
아니, 저는 이런 거 전혀, 전혀.
네. 응.
<clears throat>
전혀.
맥주 좀 부셔버릴 뻔했네.
아, <laughs> 진정하세요, 선생님.
예.
진정하세요.
<clears throat> 저는 뭐 전혀. 예, 뭐.
진정하시고.
으아!
<laughs>
으아!
누가 애교를 해? 감제이가 애교해. 참, 제, 이.
3, 4, 2.
<laughs> 뭐 믹서기 소리 나는데요? <laughs>
으아! <laughs> 아, 싫어요. 너무 싫어요.
<laughs> 지금 양팔 걷어서 타투 보여주시면서까지 이제 멋있는 모습을 표현했지만 바로 띠드버거 맞아, 뻐꾸기까지 날리는 거 보이시죠, 여러분? <laughs> 여러분.
아, 나 프로지.
해야겠지?
아, 나 먹고 살려고 하는 짓거리니까.
해야겠지? 아, 그럼
큐큐 씨발 큐큐. 넘어가서 빡치니까.
처먹기만 하는 거지 뭐. 아, 멍멍멍멍. 아, 멍멍멍멍. 네. 우리 시청자분들 멍치 안 하는 거는 확실하게 잡으시죠, 뭐. 알아서 술 드시는데.
먹고 살기 더럽게 힘들다.
아, 뭐 한 번 더 해드려요? 기살게?
예?
한 번 더 해드려요?
뭐가요?
멍? 한번 구호 한번 외쳐드려요, 멍?
아니요, 꼴 받는데요. 하지 마세요.
<laughs>
큐큐 씨발 큐큐!
잠시만, 섞여. 애교에 감히 욕을 섞는다고요, 멍?
애교 있는 욕이야.
아니, 애교 있는 욕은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, 저희 방에서는 멍. 그쵸, 여러분들? 안 되겠다. 이거 감제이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. 그쵸? 욕이 어떻게 애교에 어떻게 욕이 들어갈 수 있죠? 인정하십니까, 여러분? 다시 기가 보이시죠? 안 되겠네. 자, 누가 애교를 해? 감제이가 애교해. 감제 이 Let's go!
야!
족 같은 거.
무료!
아, 씨발. 조카 돈 벌어주기 힘들어 죽겠네. <laughs> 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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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벌! 진짜 씨발.
<laughs> 자, 대사 알려드릴게요. 띠드버거 사주세요. 오빵, 나 띠드버거 사주세요. 띠드버거, 띠드두. 아, 이렇게 해주셔야죠, 씨발. 아, 정말.
야, 마이크 꺼봐. 야, 나 마이크 꺼봐.
진정, 진정.
<laughs> 저 개, 씨.
진정, 진정. 자, 아니면은 누나 띠드버거 사주세요. 한 문장만 하시죠.
아, 난 프로야. 아, 씨발, 뺨 너무 세게 때렸어. 아, 존나 아파, 잠깐만.
<laughs>
치즈버거 사주세요. 치즈버거. 넘겨라, 죽여버리기 전에.
아, 너에게 딱 맞는 귀척 검색하자고.
꽃가마.
어?
꽃가마?
어?
꽃가마.
네.
죽고 싶어?
자, 진단하는 이름을 검색하세요. 감제이. <laughs> 감제이에 딱 맞는 귀척. 내가 제일 귀요봉.
내가 제일 귀여워. 다음. 넘어가, 빨리. 짜증나니까.